안녕하세요. 즐거운세상의 조이입니다. 간혹 비행기가 회항을 해야만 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지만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하는데요. 갑작스럽게 비행을 중단하고 출발했던 공항으로 다시 돌아가야만 했던 비행기 중에서 가장 이상한 이유로 회항했던 열두 가지 사례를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아이를 공항에 두고 비행기에 탑승한 승객으로 인한 회항입니다. 이 끔찍한 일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말레이시아로 향하던 사우디아 항공기에서 일어났다고 해요. 한 승객이 자신의 아이를 공항에 두고 항공기에 탑승한 것을 뒤늦게 깨달았고, 이 사실을 알게 된 기장은 급하게 기내방송을 통해서 이 사실을 알린 뒤 비행기의 방향을 틀었다고 합니다. 이런 일은 처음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이천십팔 년 시월에는 독일의 한 부부가 공항에 다섯 살 된 딸을 두고 비행기에 탑승을 했다고 합니다. 공항을 배회하는 아이가 경찰에 의해서 발견되었다고 하네요. 두 번째, 변기물이 역류해서 회항했던 사건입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히드로에서 두바이로 비행하던 브리티시 에어웨이즈 비행기의 승객들은 화장실에서 풍겨오는 똥냄새를 느끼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냄새는 순식간에 굉장히 심각해졌고 더 이상의 비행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한 기장은 승객들의 건강과 안전상의 이유로 회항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이 변기 사건은 승무원들이 해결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심각했다고 합니다. 화장실 문제로 비행이 중단되었던 것은 이것이 처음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이천십사 년 엘에이에서 시드니로 가던 버지니아 비행기 또한 화장실 물이 역류해서 출발 세 시간 만에 다시 미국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세 번째, 땅콩 회항 사건입니다. 온 대한민국이 떠들썩했던 사건이었죠. 이 사건은 아마 한국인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요. 대한항공 사장의 딸 조현아 씨가 일 등석에 타고 비행을 시작했는데 간식으로 제공되었던 마카다미아가 봉지째로 나왔다고 합니다. 마카다미아가 봉지째로 나온 것이 왜 화가 날 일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일 등석에 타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간식들이 포장지가 아닌 아주 멋진 그릇에 담겨져서 나오는 것이 당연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 일로 분노했던 조현아 씨는 비행기의 방향을 틀었고 이후 항공안전을 위협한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네 번째, 레이저빔으로 인한 회항 사건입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십사일 밤 여덟 시 십삼 분경 뉴욕으로 향하던 버진 애틀랜틱 항공의 비행기는 누군가가 쏘아올린 레이저로 인해서 런던 히드로 공항으로 회항했다고 합니다. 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싶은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하필이면 누군가가 땅에서 재미로 쏘아올린 레이저가 부기장의 눈에 맞았고 이로 인해서 부기장은 눈에 불편함을 호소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안전상의 이유로 비행기 회항이 결정되었으며 항공편은 결항되고 승객 이백오십이 명은 호텔에서 하루를 머물렀다고 합니다.
영국과 미국에서는 파일럿을 현혹시킬 수 있는 강력한 빛을 항공기에 쏘아 올리는 것이 불법이라고 하는데요. 이 레이저를 눈에 맞으면 시력이 일시적으로 손실되며 심각한 경우에는 실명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저 재미나 호기심으로 하늘에다가 레이저를 쏘아 올리는 분들이 생각보다 아주 많은데요. 하늘에 비춰지는 빛은 굉장히 아름답고 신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연히 지나가던 비행기에 이 빛이 비춰질 경우 굉장히 심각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구더기 회항 사건입니다. 이천십 년 애틀랜타에서 뉴욕으로 향하던 유에스 에어웨이즈 항공기는 정말 어이없는 사건으로 인해서 회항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비행 중 갑자기 머리 위에 있는 짐칸에서 꿈틀거리는 구더기들이 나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구더기들은 승객들의 머리와 다리 위로 떨어지기 시작했고 즉시 회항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이 구더기들은 승객 중 한 명이 가지고 들어왔던 짐에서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 안에 상한 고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후 항공사의 승무원들은 비행기를 굉장히 꼼꼼하게 청소하고 닦았다고 말했지만 이미 한번 망가진 이미지를 다시 회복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악취로 인한 회항 사건입니다. 이천십사 년 호주의 국적기인 콴타스 항공에서 일어났던 회항 사건인데요. 비행을 시작한 승객들은 이상한 냄새를 느끼기 시작했고 순식간에 이 냄새는 코를 찌르는 악취, 견딜 수 없을 정도의 심각한 냄새가 되었다고 합니다. 승객들의 건강과 안전상의 문제로 회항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콴타스 항공은 이천십이 년에도 비슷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호주 언론에 따르면 이백칠십 명을 태우고 시드니 공항에서 싱가포르로 향하던 콴타스 항공의 항공기에서 이륙 삼십 분 만에 이상한 냄새가 난다는 신고가 들어왔다고 합니다. 일부 승객들과 승무원들의 말에 따르면 이륙 직후 마치 무더운 날 쓰레기 처리장에서 나는 것 같은 역겨운 냄새가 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이 냄새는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심각해졌다고 합니다. 악취로 인해서 승객들은 두통을 호소하기 시작했고 심각한 사람은 구토를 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결국 긴급 회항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두 차례에 걸친 악취로 인한 회항, 승객들의 신뢰가 무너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요가로 인한 회항 사건입니다. 이천십육 년 하와이에서 일본으로 향하는 유나이티드 항공의 비행기는 한 승객의 어이없는 요구로 인해서 회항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에프비아이의 말에 따르면 이 승객은 식사 시간에 갑작스럽게 비행을 거부했다고 하는데요. 그는 식사를 하는 대신 비행기의 한 공간에서 요가와 명상을 하고 싶다고 말했으며 요가를 하는 것이 거부당하자 난동을 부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승무원들과 일행들이 그를 진정시키려고 했지만 화가 난 그는 난폭한 행동을 멈추지 않았다고 합니다. 결국 그 사람은 체포되었고 사만 사천 달러의 벌금과 사회봉사 선고를 받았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승객 두 명을 잇고 출발한 비행기로 인한 회항 사건입니다. 이천십오 년 에어몰타 항공기는 게이트에서 비행기를 놓쳤던 두 명의 승객을 위해 다시 공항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항공사는 탑승객 수와 수화물 수의 차이가 난 것을 발견하고 비행 삼십 분 만에 회항했다고 합니다. 아홉 번째, 승무원의 싸움으로 인한 회항 사건입니다. 이천십이 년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시카고로 가던 유나이티드 항공의 비행기는 승무원 두 명의 싸움으로 인해서 회항이 결정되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의견 차이로 말싸움을 시작했으며 이것이 큰 싸움으로 번졌다고 하는데요. 감당이 안 되었던 기장은 공항에 전화를 걸어서 상황을 설명한 뒤 급하게 회항을 했다고 합니다. 승무원들은 비행기에서 추방되었으며 다른 승무원들이 탑승한 뒤 다시 비행을 시작했다고 하네요. 열 번째, 노래를 멈추지 않는 승객으로 인한 회항 사건입니다. 이천십삼 년 엘에이에서 뉴욕으로 향하는 아메리칸 항공 비행기에서 한 승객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은 휘트니 휴스턴의 I Will Always Love You를 열창하기 시작했고 승무원과 주위 사람들의 제재에도 불구하고 노래를 멈추지 않았다고 합니다. 결국 이 항공기는 회항을 결정했고 마침 항공기에 타고 있던 연방공군 보안관이 이 여성을 제압한 뒤 수갑을 채워서 끌어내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별도로 처벌을 받진 않았다고 하네요. 열한 번째, 전갈이 승객을 물어서 회항했던 사건입니다. 포틀랜드로 향하던 알래스카 항공기에 탑승했던 한 여성이 갑작스럽게 등장했던 전갈에게 쏘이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고 당시 이륙 중이던 항공기는 부상치료를 위해서 회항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열두 번째, 비행기 문이 닫히지 않아서 회항했던 사건입니다. 하필 또 우리나라에서 일어났던 사건이네요. 이천십육 년 진에어 항공기 중 한 대가 비행기 문이 제대로 닫히지 않은 채로 이륙을 했다고 합니다. 필리핀 세부에서 이륙한 지 무려 사십 분이나 지난 후에 한 승무원에 의해서 발견되었으며 이로 인해서 긴급 회항을 했다고 합니다. 많은 승객들이 심각한 두통과 귀통증을 느꼈다고 하는데요. 다행히도 부상자는 없었으나 사람들은 귀에 멍이 든 것 같다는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열세 번째, 이륙 중에 비상구 문을 열어서 회항했던 사건입니다. 이천십구 년 맨체스터에서 파키스탄으로 가는 파키스탄 항공의 비행기에서는 굉장히 황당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한 승객이 화장실 문인 줄 알고 문을 열었는데 그 문은 다름 아닌 비상구 문이었던 거죠. 문이 열리자마자 비상대피 슬라이드가 내려왔고 비행기에 탔던 승객들과 승무원들은 패닉 상태에 빠졌다고 합니다. 사고 당시 안전벨트 표시 등이 켜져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여성은 화장실을 사용하고자 했었고 실수로 화장실 문이 아닌 비상구문을 열었던 것이라고 합니다. 보통 승무원들은 비상구 근처에 앉기 마련인데 어쩌다가 이런 사고를 막지 못했을까 싶기도 하네요. 다행히도 비행기가 뜨진 않았었기 때문에 사고 없이 모든 승객들은 비행기에서 내릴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유와 참 어이없는 사건들로 인해서 회항을 할 수밖에 없었던 사례들이었어요. 이 모든 것들이 제가 겪었던 일이 아니라는 것에 참 감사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비행 또한 더욱 즐겁고 안전하길 바랍니다. 이상 즐거운세상의 조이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